세상에 무엇이 어렵다 어렵다 하여도 사람을 다루는 일처럼 어려운 일이 없습니다. 왜 사람을 다루기가 어려운가? 그것은 인간은 물건이 아니고 생명이요, 생명 중에서도 복잡한 감정과 욕망을 가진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사람을 다루기 위해서는 인간의 심리를 바로 알아야 합니다.
첫째로 인간은 감정의 동물입니다. 인간은 이성보다는 감정에 지배되기 쉽습니다. 인간의 감정처럼 복잡하고 다양하고 미묘하고 섬세한 것이 없습니다. 인간에게는 나와 남을 행복하게 하고 화목하게 하는 고급 감정과 너와 나를 분열시키고 서로 불화하게 만드는 저급 감정이 있습니다. 인간은 자기의 이익과 성공과 승리와 명예를 추구하는 경쟁 사회에서 살다 보면 고급 감정보다 저급 감정에 휩쓸리고 빠지기 쉽습니다. 그래서 사람을 다루기가 어렵습니다.
인간은 기쁨, 자신, 희망, 용기, 평화, 감사, 행복감과 같은 고급 감정 속에서 살 때 서로 화목하고 친밀해집니다.
둘째로, 인간은 자기의 이해관계에 따라서 행동합니다. 인간이 항상 진리와 정의와 원칙과 이성과 양심대로 행동한다면 사람을 다루기가 쉬울 것입니다. 그러나 인간은 저마다 이기심과 자기 욕심과 이해관계에 따라서 행동합니다. 올바른 도리보다는 이해의 원리에 지배되기 쉽고 이해관계는 상황에 따라 수시로 변합니다. 그래서 인간을 다루기 어렵습니다.
끝으로 인간은 저마다 개성을 갖습니다. 각자의 개성은 십인십색이요 천차만별입니다. 각자의 주관이 다르고 사고방식과 행동방식이 다릅니다. 그래서 사람을 다루기 어렵습니다. 우리는 먼저 인간이 어떤 존재이며 어떤 감정과 욕구에 따라서 행동하는지를 바로 알고 사람을 다뤄야 하겠습니다.